지난화 이야기. 우리는 훈련을 위해 대련을 하게 되는데 토너먼트식으로 첫 경기는 훈이와 불던으로 대련을 하여 훈이가 승리하게 된다. 그렇게 두 번째 경기는 라테와 미호로 미호가 승리하게 되며 세 번째 경기는 달이와 옥규의 대련으로 달이가 승리하게 된다. 바로 다음 경기를 준비하기 위해 달이와 미호가 대련장으로 올라가며 끝이 난다.
신참 화이팅!
어...
아, 뭐 안 봐도 뻔한 결과야. 미호가 이기겠네.
그럼 준비, 시작!
어, 어 뭐야?
어?
미호님?
내가 졌어. 난 저 녀석이 훈이랑 싸우는 거 한번 보고 싶거든.
어?
아니, 아니, 뭐야, 뭐야. 이래도 되는 거야?
아, 뭐 이상한 짓 하고 있어.
아, 그럼 달이승? 이렇게 된 이상 쉴 필요 없으니까 바로 진행할게. 훈아, 올라가.
아, 아, 개인적으로 너만큼은 대련할 때 피하고 싶었는데.
저, 저도요.
뭐, 난 적당히 하는 거 못하니까.
네, 알겠습니다. 저도 진심을 다할게요.
그럼 바로 한다. 셋, 둘, 하나, 시작!
오, 오, 아, 아,
오,
어디 갔어? 아, 씨.
오.
야, 저- 근데 진짜 누가 이길까?
야, 당연히 안 봐도 뻔하지. 경험이 있는데 훈이가 이기지 않을까?
음, 그치. 안 봐도 뻔해.
난 노란머리가 이긴다에 한 표.
확실히 강해지긴 했어. 괴물 같은 재능도 있고. 근데 경험이 부족해. 아직 못 이겨?
아니요, 저 훈이님 이길 거예요.
내 속도를 반응할 수 있는 애들은 많이 없거든.
아, 아, 오, 오, 아, 아.
아, 그건 그렇고, 너 새로운 호흡 아직 못 다루는 거야? 난 그거 기대했는데. 이러면 시간 끌 필요가 없어지잖아. 병력 일성.
황혼의 호 제이호 일층일걸.
뭐야?
어, <laughs> 이거 위험했는데.
어쩌면 훈이가.
아니, 이건 훈이가 이겼어.
뭐야, 쓸 수 있네. 이렇게 되면 싸움을 끌었다간 진짜 위험하겠어. 병력 일섬, 유견.
황혼의 호흡, 삼형, 청강지기.
어, 누, 누가 이긴 거야, 이거?
뭐, 뭐야?
그러니까.
누가 이긴 거야?
안 보였어, 거의.
어, 어, 아, 아,
뭐, 야, 야, 야!
어?
아,
와, 야, 금방 일났네?
아,
괜찮아?
어, 네.
응. 야, 근데 너 대박이다. 훈이 이길 뻔했어.
그러게, 훈이를 이렇게까지 밀어넣은 거 미호 말고는 처음 봐.
아, 아, 근데 제가 어떻게 훈이님을 이겨요?
그니까.
<laughs>
아, 너도 눈치챘지?
아, 당연하지. 쟤 마지막에 일부러 게임을 뺐어. 그게 아니었으면 저게 내가 누워 있었겠지.
어쩌면 저 노란머리 안동님을 뛰어넘을지도 모르겠어.
야, 황혼의 호흡 짱 멋있더라.
그니까, 방금 그거 물방울 파문 찌르기에 황혼의 호흡을 입힌 거지?
아, 어, 네, 맞아요.
어,
불더님이 해주신 말씀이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.
이렇게까지 이해가 빠를 줄은 몰랐는데?
어, 어, 저 혹시, 저, 저 지금 당장 황혼의 호흡 훈련하러 가보고 싶은데 가봐도 될까요?
어, 바로?
아, 예, 그럼, 그럼.
아, 정말요?
응, 가봐.
얼른 가봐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어디서 저런 기운이 나오는 거야?
황혼의 호흡 제일 형 일월 성신. 황혼의 호흡 제이 형 일층기멸. 마지막 황혼의 호흡 제삼 형 청강지기. 후... 다시 다시 황혼의 호흡 제일 형 일월 성신. 다시 황혼의 호흡 제일 형 일월 성신. 제이 형 일층기멸.
어, 어느 정도, 어느 정도는 다 익힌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불안정하지?
아, 신참!
어, 어 뭐야? 옥규님!
간만에 임무다.
어, 임무요?
그래, 너한테 들어왔어.
아, 근데 임, 임, 임무보다 그 옥규님,
어?
저 이제 신참이라 부르면 안 되지 않을까요?
아이, 뭐 이렇게 대결해서 졌다고 뭐 신참 뭐, 어차피 너보단 내가 고참이야.
어, 그런가?
그치? 내가 먼저 이 귀살대원에 들어왔으니까.
어, 아, 알겠습니다. 뭔가 이상하지만 납득이 되네요.
응, 응, 이거지.
어, 네, 알겠습니다. 그러면 임무, 뭐 어려운 임무는 아닌 것 같으니 제가 혼자 해볼게요.
음, 알겠다.
네네, 안녕히 가세요. 임무라, 진짜 간만에 임무네. 임무. 매주 수요일 오후 열 시 혈귀가 공동묘지에 나타난다는 소문이 있다. 아직까지는 사상자는 없지만 그 소문이 사실이라면 그의 혈귀를 처치하고 올 것. 매주 수요일 오후 열 시? 어, 잠시만! 오늘이 수요일이 아닌가? 지, 지금 몇 시야? 여덟 시쯤인가? 일곱 시쯤인가? 아, 이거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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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봐야겠는데? 어, 어, 여기가, 여기가 맞겠지? 분명 이 공동묘지를 말하는 것 같은데 밤 열 시면 앞으로 한 시간 정도 남았으니까 근처에 숨어있어야 되니. 어, 어, 저, 저 나무가 좋겠다. 저, 저기로 가자. 하, 여기면 안 보이겠지? 하, 근데 어째서 이 혈귀는 이 공동묘지를 매주 오는 거지? 어, 저, 저 혈귀인가? 뭐야? 꽃을 심는다고? 인사까지 했어. 뭐, 뭐야? 내 위치를 안다고? 황혼의 호흡, 제삼 형, 천강주기. 뭐, 뭐야? 살아, 사라졌어.